군 입대 앞둔 미스터트롯 김호중, 강원 병무청장 왜 만났나? 김호중 측, 문제될 행동 없어. 병무청, 청탁 의혹 사실 아니야. 군 입대를 앞둔 미스터트롯 출신 가수 김호중, 29, 씨가 강원지방병무청장을 사적으로 만난 사실이 확인돼 의혹이 일었다. 김 씨의 소속사는 공식 입장문을 통해 문제가 될 만한 행동은 하지 않았다고 선을 그었다. 최근 국민신문고에는 김 씨가 강원지방병무청장을 만나고 갔다는 목격담이 올라왔다. 해당 게시글에는 김 씨가 강원지방병무청장을 만나 군 입대 관련 조언을 들었다는 얘기를 접했다며 일반인인 우리도 지방병무청장을 만나 조언을 들을 수 있느냐는 내용이 담겨있다. 김 씨는 목격담 외에도 전 매니저에 의해 병역특혜 의혹에 휩싸이기도 했다. 김 씨의 전 매니저는 국가사업을 하고 있다고 주장하는 50대 여성이 군 최고위층과의 친분을 이용해 김 씨의 병역특혜를 시도했다고 주장했다. 이에 대해 병무청 관계자는 14일 지난 4월 김 씨가 강원지방병무청을 방문해 청장과 만난 것은 사실이라고 밝혔다. 그러나 군 관련 조언을 듣기 위해 방문했다는 일각의 의혹에 대해선 청탁을 했다는 의혹은 사실이 아니다고 반박했다. 병무청은 또 지난 12일 보도자료를 통해 50대 여성의 병역특혜 시도 의혹은 사실이 아니라고 공식 부인했다. 한편 김호중 씨 소속사도 소속사 대표와 강원지방병무청장이 인연이 있어 병역 관련 문의차 만났을 뿐이라는 입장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 소속사는 14일 강원지방병무청장을 만난 것은 사실이지만 문제가 될 만한 행동은 하지 않았다고 밝혔다. 김 씨는 6월 15일로 입대일이 정해졌으나 재신체 검사로 인해 군 입대가 연기됐으며 현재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현재 김호중 해명, 강원병무청장 만나 병역 관련 문의만 했다. 트바로티 김호중이 강원지방병무청장과 만난 것에 대해 해명했다. 김호중 소속사 생각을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는 14일 김호중이 강원지방병무청 청장을 만나게 된 건 사실이라면서 하지만 병역 관련 문의차 방문했을 뿐 어떠한 문제가 될 만한 행동은 하지 않았음을 알려드린다고 밝혔다. 이어 또한 한 매체에서 주장하고 있는 김호중의 군 연기 기간인 730일 초과에 대해선 전혀 사실 무근이라며 현재 730일 중 90여일 정도가 남아있는 상황이며 지난 3일 신체 검사를 새로 받았으며 현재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라고 설명했다. 병무청은 지난 12일 병무청장은 가수 김호중과 관련하여 어떤 누구와도 접촉한 사실이 없으며 부탁받은 사실이 없음을 분명히 밝힌다고 알렸다. 다음은 김호중 소속사 측 공식 입장 전문. 안녕하세요. 김호중 소속사 생각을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입니다.
금일 보도된 김호중 청장과의 사적 만남에 관련해 당사의 공식 입장을 전달드립니다. 김호중이 강원지방병무청 청장을 만나게 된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병역 관련 문회차 방문했을 뿐 어떠한 문제가 될 만한 행동은 하지 않았음을 알려드립니다. 또한 한 매체에서 주장하고 있는 김호중의 군 연기 기간인 730일 초과에 대해선 전혀 사실 무근입니다. 현재 730일 중 90여일 정도가 남아있는 상황이며 7월 3일 신체 검사를 새로 받았으며 현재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며 재검 신청 결과가 나오는 대로 추후 병역 일정을 잡을 계획입니다. 공식적으로 발표할 테니 부디 추측 기사나 허위 제보 기사를 자제 부탁드립니다. 트바로티 김호중 추후 병역 일정 잡을 계획 공식 입장. 트바로티 김호중 측이 강원지방병무청 청장과의 만남에 대해 입장을 표명했다. 14일 김호중 소속사 생각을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 측은 김호중이 강원지방병무청 청장을 만나게 된 건 사실이다라면서도 하지만 병역 관련 문회차 방문했을 뿐 어떠한 문제가 될 만한 행동은 하지 않았음을 알려드린다라고 강조했다. 이어 또한 한 매체에서 주장하고 있는 김호중의 군 연기 기간인 730일 초과에 대해선 전혀 사실 무근이라며 현재 730일 중 90여일 정도가 남아있는 상황이며 7월 3일 신체 검사를 새로 받았으며 현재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며 재검 신청 결과가 나오는 대로 추후 병역 일정을 잡을 계획이다라고 밝혔다. 또 공식적으로 발표할 테니 부디 추측 기사나 허위 제보 기사를 자제 부탁드린다라고 당부했다. 앞서 김호중은 전 매니저가 50대 여성 J씨가 병무청장에게 입대 연기를 청탁했다 주장하면서 논란이 일어다. 사실 무근이라고 병무청에서도 해명했으나 J씨가 아닌 김호중과 사적인 만남이 있었다는 게 보도되면서 재차 의혹이 제기됐다. 하지만 행사 주최 측 고위 인사와 연예인의 티타임은 늘상 있어온 관례인지라 만남 자체로 의혹을 단정짓기는 무리가 있어 보인다. 다음은 김호중 소속사 측 공식 입장 전문. 안녕하세요. 김호중 소속사 생각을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입니다. 금일 보도된 김호중 청장과의 사적 만남에 관련해 당사의 공식 입장을 전달드립니다. 김호중이 강원지방병무청 청장을 만나게 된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병역 관련 문회차 방문했을 뿐 어떠한 문제가 될 만한 행동은 하지 않았음을 알려드립니다. 또한 한 매체에서 주장하고 있는 김호중의 군 연기 기간인 730일 초과에 대해선 전혀 사실 무근입니다. 현재 730일 중 90여일 정도가 남아있는 상황이며 7월 3일 신체 검사를 새로 받았으며 현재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며 재검 신청 결과가 나오는 대로 추후 병역 일정을 잡을 계획입니다. 공식적으로 발표할 테니 부디 추측 기사나 허위 제보 기사를 자제 부탁드립니다.
김호중 해명, 하지 말아야 할 강원지방병무청장 사적만남회 했나 전문. 김호중 해명. 강원지방병무청장 사적만남은 사실. 김호중 소속사, 지난 3일 신검 새로 받았고 결과 기다리는 중 해명. 시사뉴스 홍장원 기자, 가수 김호중, 29, 이 최근 강원지방병무청장을 사적으로 만났다는 사실이 알려진 것에 대해 소속사가 해명했다. 김호중 소속사 생각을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는 지난 14일 해명 공식 입장을 통해 김호중이 강원지방병무청 청장을 만나게 된 건 사실이라며 하지만 병역 관련 문해차 방문했을 뿐 어떠한 문제가 될 만한 행동은 하지 않았음을 알려드린다고 밝혔다. 김호중 소속사는 또한 한 매체에서 가 주장하고 있는 김호중의 군 연기 기간인 730일 초과에 대해선 전혀 사실 무근이다며 730일 중 90여일 정도가 남아있는 상황이며 7월 3일 신체 검사, 신검을 새로 받았고 현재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라고 강조했다. 이어 재검 신청 결과가 나오는 대로 추후 병역 일정을 잡을 계획이라고 해명했다. 다음은 생각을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가 밝힌 김호중 해명 공식 입장 전문이다. 안녕하세요. 김호중 소속사 생각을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입니다. 금일 보도된 김호중 청장과의 사적 만남에 관련해 당사의 공식 입장을 전달드립니다. 김호중이 강원지방병무청 청장을 만나게 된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병역 관련 문해차 방문했을 뿐 어떠한 문제가 될 만한 행동은 하지 않았음을 알려드립니다. 또한 한 매체에서 주장하고 있는 김호중의 군 연기 기간인 730일 초과에 대해선 전혀 사실 무근입니다. 현재 730일 중 90여일 정도가 남아있는 상황이며 7월 3일 신체 검사를 새로 받았으며 현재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며 재검 신청 결과가 나오는 대로 추후 병역 일정을 잡을 계획입니다. 김호중 해명. 가수 김호중이 입대를 앞두고 강원지방병무청 청장을 만난 것으로 드러나 병역 관련 의혹이 불거진 가운데 소속사 측이 병역 관련 문해차 방문한 것뿐 문제될 행동을 하지 않았다고 해명했다. 14일 SBS 퓨는 강원지방병무청 관계자의 말을 인용해 김호중이 강원지방병무청 청장을 만나 직원 구내식당에서 식사를 함께 했다고 보도했다. 매체에 따르면 김호중은 이미 군 연기 기간인 731일 초과했으며 이후 6월 15일 입대일이 정해졌으나 재신체 검사로 인해 군 입대가 연기됐다. 이에 대해 소속사 측은 병역 관련 문의 차원의 방문이었을 뿐 어떤 문제가 될 만한 행동은 하지 않았다면서 재검 결과에 따라 병역 일정을 잡을 계획이라고 강조했다. 김호중 소속사 생각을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 측은 김호중 소속사 대표가 강원지방병무청 청장과 인연이 있어 병역 관련 문해차 방문에 만난 것뿐이라고 설명했다.
군 연기 기간이 초과했다는 주장에 대해서는 전혀 사실 무근이라며 현재 730일 중 90여일 정도가 남아있는 상황이며 7월 3일 신체 검사를 새로 받았다. 현재 결과를 기다리고 있고 재검 신청 결과가 나오는 대로 추후 병역 일정을 잡을 계획이다라고 밝혔다. 앞서 김호중 전 매니저는 김호중 팬카페에서 활동했던 50대 여성이 병무청장에게 김호중의 입대 시기 연기를 부탁했다고 주장해 파문을 일으켰다. 김호중은 지난달 15일 입대 영장을 받았으나 연기 신청을 한 상태다. 김호중의 소속사 생각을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 역시 군 관련 특혜를 위한 시도를 했다는 의혹에 대해 명백한 허위 사실이며 명예훼손이라고 입장을 밝혔다. 또한 군대 문제는 앞서 공식 입장을 통해 말씀드렸듯 재검 신청을 해놓은 상태이며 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연기가 불가할 경우 국방의 의무를 이행하기 위해 군 입대 준비를 할 예정이라고 상황을 알렸다. 이하 생각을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 입장 전문. 안녕하세요. 김호중 소속사 생각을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입니다. 금일 보도된 김호중 청장과의 사적 만남에 관련해 당사의 공식 입장을 전달드립니다. 김호중이 강원지방병무청 청장을 만나게 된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현 소속사 관계자와 병역 관련 문의 차방문했을 뿐 어떠한 문제가 될 만한 행동은 하지 않았음을 알려드립니다. 또한 한 매체에서 주장하고 있는 김호중의 군 연기 기간인 730일 초과에 대해선 전혀 사실 무근입니다. 현재 730일 중 90여일 정도가 남아있는 상황이며 7월 3일 신체 검사를 새로 받았으며 현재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며 재검 신청 결과가 나오는 대로 추후 병역 일정을 잡을 계획입니다. 공식적으로 발표할 테니 부디 추측 기사나 허위 제보 기사를 자제 부탁드립니다. 의견 섹션에 이 문제에 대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공유하고 내 채널을 구독하는 것과 같이 관심이 있다면 비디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만드는 비디오 콘텐츠는 오락 및 참조 목적으로만 사용되며 다른 목적으로는 감사하지 않습니다.